안녕. 오늘은 떡볶이에 미친 당신, 떡볶이 성애자의 특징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야. 혹시 내가 떡볶이 덕후인가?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봐. 일. 떡볶이 없는 삶은 상상 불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떡볶이 생각부터 하는 당신. 밥 먹을 때, 친구 만날 때, 심지어 잠들기 전까지 떡볶이 생각뿐이라면 빼박 떡볶이 성애자. 떡볶이는 당신의 삶의 활력소이자 없으면 안 되는 존재 아니겠어? 이. 떡볶이 맵기 레벨 마스터. 신라면 정도는 간식이고 핵불닭 뚜꾸빵기. 끼는 당신. 떡볶이 맵부심 있다면 떡볶이 성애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정. 맵기를 즐기면서 스트레스까지 풀린다면 당신은 이미 떡볶이의 노예. 삼. 떡볶이 맛집 탐방은 기본. 새로운 떡볶이 맛집이 생겼다는 소식에 눈이 번쩍. 전국 방방곡곡 떡볶이 맛집을 찾아다니는 당신. 떡볶이를 맛보기 위해 몇 시간이고 달려갈 수 있다면 당신은 진정한 떡볶이 탐험가. 사. 떡볶이 레시피 연구는 필수. 나만의 떡볶이 황금 레시피를 개발하는 당신. 떡볶이 재료에 대한 해박한 지식은 기본, 떡볶이 끓이는 스킬까지 만렙이라면 당신은 떡볶이 요리사. 오늘 저녁은 내가 쏜다. 떡볶이 짤, 떡볶이 굿즈의 열광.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떡볶이 짤을 보며 광대승천. 떡볶이 캐릭터 굿즈를 보면 지갑이 열리는 당신. 떡볶이 관련 모든 것에 진심이라면 당신은 찐 떡볶이 덕후. 어때? 나는 떡볶이 성애자다. 외치고 싶지 않아? 오늘 알아본 떡볶이 성애자 특징 다섯 가지. 당신은 몇 개나 해당됐어? 댓글로 알려줘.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해. 안녕.